아니, 깔 것도 없는데요? 이걸로 무슨 콘텐츠를 만들겠다는 거죠?
음식에 초점을 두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아쉽네요.
다음에 뭘 만들면 약간 볼 것 같아요.
될 거예요. 꼭.
아주 진짜 열정 넘치는 사람이니까요. 진짜 저는 이 회사에서 일을 하고 싶고 그리고 좋은 영향력을 주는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습니다.
국내 최대 여행 채널이자 콘텐츠 제작사인 여행에 미치다에서 여행 유튜버를 뽑는 서바이벌. 우승자는 여행에 미치다 정직원 입사와
우리의 크루가 되라!
많은 이들의 로망, 초호화 퍼스트 클래스를 탑승하게 됩니다. 자기소개 영상으로 지원한 500인 중 30명에게 면접의 기회가 주어졌고 그 중에서 선발된 7명만 국내 미션에 참여하게 됩니다.
아, 마지막 면접까지 오시느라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즐겨보시는 유튜버라던가 아니면 유튜버 채널이 있으신지.
제일 많이 보는 건 여락이들 많이 봐요. 청춘여락 채널을 가장 많이 보는데요.
여락이들 청춘여락.
청춘여락 유튜버. 청춘여락.
청춘여락 제일 좋아하고요.
또 일일양에서 만나네.
그러니까 이게 제휴라는 썰이 있어요.
이거 돌아가고
어떻게 알았지?
맛있겠다.
정가봉.
정가봉 먹어도 돼요? 네, 먹어도 돼요?
74,000원짜리 정가봉.
맛있겠다.
그죠?
한번 먹어볼까?
맛있겠죠?
아, 옥선이 들었어? 우리 뭐 하는지는.
뭐예요?
그 왜 온지 모르는 거야 여기. 그냥 밥 먹으러 온 거야? 아, 밥 먹으러 온 거야? 아, 그래?
맛있는 거 사신다 그랬어.
일단 맛있게 먹자. 이번에 여행 미치다 크루를 뽑을 거고 약간 유튜브에 특화된 사람을.
아, 그럼 몇 번째 크루예요?
20번째.
3기 아니야, 3기?
공채 3기지.
공채 3기.
오, 관심이 좀 있으시네요.
그럼요.
내가 1기인가? 2기 뽑을 때 제가 지원하려고 그랬을 거예요.
아이고, 거짓말.
거짓말.
진짠데?
진짠데?
진짜로?
진짜예요.
여락이도 너무 힘들어갖고. 2기였는가?
자, 다시 계속 얘기해주세요.
하여튼간 여행에 미치다 크루를 뽑을 거고 진짜 유튜버로서 최적화된 사람들 최종 면접 본 다음에 7명 정도 뽑을 거고 하루 정도만 와서 유튜버로서 좀 필요한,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테스트 할 수 있을 만한 미션을 하나 정도 줘서 그 사람들을 그날 마지막에 끝났을 때 심사해서 누가 제일 잘했는지 뭐 그런 거. 만약에 미션을 한다면 뭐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무조건 근데 여미크루 6명 이상 데리고 가서 무언가를 같이 찍어야 돼요.
두 분이 아마 탈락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긴장의 끈.
7분 중 2분은 해외 합숙을 함께하지 못하시고 집으로 귀가를 하시게 됩니다.
아, 붙었으면 좋겠어요. 붙었으면 좋겠는데 제가 1등입니다. 5등, 3, 4, 5등 정도 되지 않을까요?
제가 짱이고 제가 다 씹어 먹을 수 있어요.
여락이들의 멘토링과 더불어 진행된 미션에서 합격한 최종 5인만 해외 합숙 미션을 가게 됩니다. 여행 유튜버가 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청춘들의 서바이벌 유꿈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어떠세요?
아, 굉장히 떨리죠. 뭐, 예, 뭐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어떠세요 지금?
네,
저도 긴장이 많이 되고 조금 무섭네요.
긴장이 하나도 안 됐거든요.
저도요.
아니, 하면 되지 뭐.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막 손발 다 떨리고 막. 안 시키시면 좋겠는데 노래나 춤 이런 거 준비했거든요.
와.
지금 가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토즈라고.
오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한 5분 있으면 올라가는데 마음이 어떤가요?
아, 마음이요? 지금 오장육부가 지금 <laughs> 흐트러질 것 같아요, 지금.
갑자기 막 숨이 막 턱턱 막히고.
아.
잘하고 있어요.
오셨다. 어머, 어머.
어떻습니까?
먼저.
아, 긴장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예. 네.
왜?
이거 생각보다 어려워요. 네, 생각보다 어렵고.
어, 그래? 어땠나요?
표정이 진짜 말을 못해요.
네.
진짜 다들
무서워가지고.
무서워.
되게 안 떨리시나 봐요?
지금 죽을 것 같아요.
뭘 물어볼까요?
우선 자기소개를 하지 않을까요?
준비하신 게 있다고.
네. 입장할 때. 입장 여기 한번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먼저 보고 오신 분이야.
무슨 질문이에요, 팬님?
아, 긴장 안 하고.
진짜 긴장을 하면 안 돼요.
자기가 준비해온 만큼만 하면
다 잘 보시죠.
네, 들어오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네, 그냥 순서대로 아무데나 앉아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관종.
네.
묵고 더블로가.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행 그리고 관종짓을 사랑하는 여행 미치다 20번째 크루가 되고 싶은 최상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자기소개 시간입니다. 오른쪽부터 항상 시작했어요. 그래서 네, 먼저 할게요.
아, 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온 것도 너무 가슴이 떨려서 안 떨려고 했는데 목소리가 너무 떨려요.
<laughs> 긴장 안 해도 돼요.
그리고
긴장하지 마요. 네, 막 뱉어도 돼요.
유튜브로서 이렇게 뭔가 보여줄 수 있는 장기나 뭐 장점.
저 전지현 성대모사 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전지현입니다. 오늘은 G.O.D 오빠들이랑 스티커 사진을 찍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 전지현입니다.
기다려온 나야 나, 나야 나.
재민 씨.
어.
잠시만.
왜?
잠시만.
단어.
아, 재밌네. 어떡하냐?
나 못 보겠어. <laughs> 진짜 못 보겠어. 나 못 보겠어.
All right, no intro, no intro. Let's just go.
Babe, I must confess, you've been running circles in my head. Oh, I could have a thousand dreams about beauty queens and all the things, but they don't compare to you. Yeah. 'Cause
네, 안녕하세요.
안 오신다고 했잖아요.
you shine.
아, 저는 허진이라고 하고요.
네. I don't believe it's true. I don't.
성함이
아, 저 이호연입니다.
Oh, you're the feature, babe. You got me speechless for a lifetime. Yeah. I can't
제 건데요?
I get to be with you a lifetime. 'Cause baby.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워크맨 된 것 같은데. 나 눈을 이렇게 찍어주는 거 처음이야. 안녕하세요.
And I keep you in my heart, and my heart is where you are. I still think of you. I want you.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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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엄청 정색하고 계셔가지고.
정색하고 계셔가지고.
주의 한번 같이 해주시면 안 돼요?
여기를 봐.
이거 쓰셨으면 좋겠다.
네, 일곱 분이 동시에 박수 한번 쳐주세요. 하나, 둘, 셋.
아, 텐션이 장난 없어.
여러분들을 이제 선원이라고 부를 거예요.
선에 탑승한 선원들이십니다. 회사 이름처럼 니값하는 미친 공채! 여행에 미치다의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어줄 크리에이터 양성 프로젝트 유튜브 꿈나무 선발대회 이름하여 유꿈선 프로젝트 지금 시작합니다. 잘생겼어요. 우열을 가리기 힘든 경쟁 속에서 지금 이제 앞에 계신 7분들이 최종으로 선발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기뻐하기는 이릅니다. 오늘 진행될 미션 결과에 따라 7분 중 2분은 해외 합숙을 함께하지 못하시고 집으로 귀가를 하시게 됩니다. 앞서 오늘 이제 또 여러분들이 보다 수월하게 유튜브 콘텐츠 미션을 진행할 수 있도록 유꿈선의 아주 특별한 멘토분들을 모셔왔는데요. 예능형 여행 유튜브의 가장 뜨거운 두 언니 누군지 감이 오시나요? 네! 청춘여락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안 하는 거였어?
저희가 이렇게 안 맞아요. 여러분 그럼 쪽집게 과외를 받을 준비가 되셨죠? 네! 하지만 그게 대중성과 부합하지 않는다면 그건 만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세 가지 딱 뭐였는지 다 기억나시죠? 주제 선정, 캐릭터.
You get me so high, so high. You give me that good vibe, alright.